경북도는 올해 전기자동차 보급을 지난해 보급 물량 구천육백구십구 대보다 천삼백십육 대 늘어난 일만 천십오 대를 목표로 전기자동차 구매 보조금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매 보조금은 차종, 차량 가격 등에 따라 차등 지원되며 전기 승용차는 최대 천백만 원, 전기 화물차는 최대 천팔백만 원, 전기 이륜차는 백육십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차종별로는 전기 승용 오천사백삼십칠 대, 전기 화물 삼천육백구십사 대, 전기버스 육십구 대, 전기 이륜 천팔백십오 대를 구매 지원합니다. 최근 경북도의 전기차 누적 등록 대수 증가 추이를 살펴보면 해가 갈수록 빨라지고 있어 올해는 전기차 보급 삼만 대 시대를 열 계획입니다. 이천십삼 년 민간 보급 시작 이후 이천십팔 년까지 육 년간 이천일 대에 불과했으나 이천십구 년 사천오십일 대, 이천이십 년 칠천오십일 대, 이천이십일 년 만 천이백사십 대, 지난해 말 기준으로 보면 만 구천백오십사 대를 기록하고 있으며 올해는 삼만 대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보급 일정 등 공고문은 시군 홈페이지 및 무공해차 통합정보 누리집을 참고하면 되고 구매를 희망하는 차종의 자동차 대리점을 방문해 차량을 계약하고 계약서와 신청서 및 구비 서류를 해당 시군 환경부서에 제출하면 됩니다. 한편 삼월 말 기준 도내 설치된 전기차 충전기는 총 일만 사백오십오 기로 충전기 일 기당 전기차 일 점 팔삼 대로 우수한 수준입니다. 경북도에서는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을 위해 시군별 수요지를 파악해 충전기를 더욱 늘릴 계획입니다. 최영숙 경북도 환경산림자원국장은 무공해 자동차의 보급은 대기질 개선과 수송 모빌리티 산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며 미세먼지 저감을 통한 탄소 중립 실현을 앞당기고 미래세대 건강권 확보를 위해 친환경 자동차 보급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